미호가 때리고 있어가지고. 아이고, 지금 마음이 바빠 막. 미호다 꼬리. 미호. 미호야. 엄마는 그 똑순이한테 또 속았다? 응. 미호 봐봐. 화음질 하나 안 하나. 미호야. 미호야. 너 1호를 혼내면 안 된다 했지? 응? 행운아. 응? 대박이 거기 숨어 있었어? 대박이는? 1호는? 1호야. 1호는 저 속에 들어가가지고 안 나온다. 행운아. <laughs> 자, 먹어. <laughs> 하나만 더 주세요. 하나만 더 주세요. 우리 행운이. 응? 예쁜 짓 그렇게 하고 귀염 떨고. 응? 행운아. 너, 아이고. 아니야, 자꾸나 그런 거 아니야. <laughs> 그것도 이쁜 짓이야.
또 주고 그래야지, 그지?
응? 닭가슴살이 그렇게 맛있냐? 그래? 그런 거야? 응, 대박이도 먹어볼까? 대박이도 먹을 거야? 어? 우리 대박이는 아직 양치질을 못해요. 그래요. 응, 1호가 너무 자네. 1호는 어디로 숨어서 그림자도 안 보여. 야만 나타나면. 응? 그지, 행운아? 대박이 좀 기다려, 엄마가 줄게. 행운아. <laughs> 자, 먹어. <laughs> 하나만 더 주세요. 하나만 더 주세요. 우리 행운이. 응? 예쁜 짓 그렇게 하고 귀염 떨고. 응? 행운아. 너, 아이고. 아니야, 자꾸나 그런 거 아니야.
<laughs> 그것도 이쁜 짓이야.
행운아, 응, 먹어봐.
그만 먹을 거야? 진짜 그만 먹을 거야? 이제 우리 행운이 내가 불렀나?
또 물고 갈 거야. 너 누구야? 이거라, 우리 강인이 좀 닮았어. 한번 봐보자. 잠깐만, 맘마 줄게.
맘마
줄게. 조금만 기다려. 기다려. 풀들이 푸르푸르 보고 예쁘긴 했는데 벌레들 때문에 누가 여기다가 밥을 주고 갔네. <laughs> 어떡해. <laughs>
거기 조금 기다려. 다리 보인다. 좀만 기다려.
거기가
시원하냐? 조금만 기다리라잉.
기다려, 아가야. 엄마 금방 하고. 닭가슴살을 안 갖고 왔네. 그래도 엄마가 정신이 없다 보니까. 응, 어디 와서 먹어. 아가야. <laughs> 닭가슴살 달려가서 가져왔다. 이거 먹을래? 아가야. 고등어. 야, 이거 주려고 땀 뻘뻘 흘리고 달려갔다니야.
응. 이거 먹어. 응? 던져줄까? 여기다 놓고 갈까? 봐봐. 던져줄게, 봐봐. 보자.
응, 그래도 훅 도망 안 가서 다행이다.
또 먹어. 먹고 가. 엄마 또 가봐야 돼. 먹고 가. 잉? 뭐? 닭가슴살 안 먹고 캔이 더 맛있냐? <laughs> 취향대로 먹어. 삼냥이 고등, 그치? 지들 보면 삼냥이하고 고등어냥이가 비슷한데 얘는 꼬리 짧은 고등어냥이. 먹어? 뭐야? 아, 붙지가 엄청 떨어져 있네. 버찌가 엄청 떨어져 있네. <laughs> 나보다 빨리 왔네. 얘는 그거야. 밑에서 먹던 삼냥인데. 자기가 물을 내놨어?
어머, 손도 안 대고 이제 왔구먼. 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와. 아이고, 예쁘게 생겼네. 이래 보기 안 되고.
응? 안녕. 너, <laughs> 저 밑에 고등어 양이가 항상 얘가 있는데. 어머나, 얘인가 쟤인가 헷갈리네? 어머, 얘 다른 애인가 보다. 넌 누구냐? 어머, 여기 왜? 너 어디서 왔니? <laughs> 물 받았어? 얘도 색깔이 <laughs> 비슷해갖고 잘 안 보인다. 넌 또 누구냐? 조금만 기다리. 금방 해줄게. 잉크 안에 많이 말라버렸네. 까꿍. 얼른 가서 맘마 먹어. 너 때문에 급해서 밑에 하나 먼저 해놨는데 얼른 가 먹어. 여기는 물이 나오니까 파리? 이렇게 저렇게 막 저 위에도 하나 줘야 되는데. 가버렸는가?
저, 반을 그래도 더 낫구먼.
얘는 그게 젖을 먹인가 봐. 젖 먹이는 자국이 있잖아. 근데 아이고 진짜 많이 먹어. 소금을 해주고. 물이 잘 나오니까 좋지. 이따 그거를 마른 걸레를 한번 닦아야 돼. 잠깐만. 마른 걸레 있을 거네. 물수건 갖고 왔는데. 나는 얘가 쟤가 쟤인가 이랬더니 틀리게 생겨. 얘는 처음 본 애 같아.
배가 많이 고팠나 보다. 여기 굴 있는 거 봤어? 굴? 굴, 굴. 일로 와봐. 저렇게 큰 굴이 갑자기 생겼다니까. 없었던 게. 와. 저. 보인가? 엄청 커. 그지? 나도 사진으로 보여줬잖아. 봐봐. 응? 무서워하지 말고 먹어. 이제 알았으니까 또 와. 알았지? 얘는 갔어? 아니, 이거 고양이 싸움소리 난다. 미치겠어. 갈 거야? 왜 걸음걸이가 그래? 너도 다친 거 아니냐? 응? 응? 건강이 걸음걸이 좀 이상한데? 다쳤지? 우미, 저거 봐. 순딩아, 빨리 와. 순딩이 빨리 와. 순딩아. 순딩아. 어떡하나. 살구야, 진짜 우리 살구 한 5, 6년 만에 만났는데 이렇게 안 좋은 모습으로 본다. 너무 이뻤던 우리 살구가. 그지, 살구야. 마음만 아프지 내가 어떻게 해줄 수가 없어. 어쩔까 우리 살구를. <laughs> 아, 깜찍깜찍 이쁘게 생겼어. 어머, 얘 새끼 낳나 보다. 젖 먹인 자국이 젖이 불었네. 아이고. 그래서 계속 줘도 줘도 배가 고픈가 더 달라고 그지. 어쨌거나. 살구, 싸우는 거 아니야. 서로 싸우는 거 아니야. 싸우는 거 아니야. 여기 바깥에다 안 놓고 여기다 이렇게 놓고 갈 거야. 여기서 딱 먹어. 알았지?